오늘은 아브라함에 대한 가나안 사람들의 평가를 좀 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75세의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왔다가 잠시 애굽에 내려갔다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죽을 때까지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고 가나안 땅에서 평생을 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175세를 향수하고 죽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100년 동안 인생의 거의 대부분을 가나안 땅에서 살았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 가나안 땅에 살면서 가나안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 살게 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그 가나안 사람들로부터 아브라함은 어떤 평가를 들었는지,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지 오늘 말씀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창세기 21장에 보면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아비멜렉은 사람 이름이 아니고요. 당시 가나안 땅의 한 지역을 담당하는 왕의 명칭을 아비멜렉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비멜렉이 여기 등장하고 나중에 보면 또 등장해요. 이 사람은 죽지도 않고 이렇게 오래 사나? 그렇게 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사람은 바뀌지만 명칭을 아비멜렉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군대 장관 비골이라고 하는 사람이 함께 아브라함을 찾아왔어요. 왕하고 군대 장관이 아브라함을 찾아왔다고 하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좀 긴장이 되잖아요. 왜 평소에 찾아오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왕이 그것도 군대 장관을 대동해서 찾아왔을까? 그런데 이 사람이 찾아와서 하는 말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가나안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가나안 사람들은 여러 종류의 신을 섬겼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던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이 찾아와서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 보면 뭔가 좀 이상하죠. 계속 말씀을 보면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네게 맹세하라. 이건 또 무슨 말일까요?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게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지금 누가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 땅의 왕이었던 아비멜렉과 군대 장관이 찾아와서 아브라함에게 지금 하는 말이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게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라.
우리 좀 봐줘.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누가요? 그 땅의 왕과 군대 장관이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우리를 좀 너그럽게 좀 봐줘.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하느냐. 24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했다고요? 아브라함의 우물을 아비멜렉의 종들이 빼앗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가나안 땅은요, 우리나라처럼 물을 쉽게 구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데나 땅을 판다고 우물을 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깊이 파야 되고 그러다 보면 시간도 걸리고 많은 재정이 거기 들어가게 되거든요. 열심히 우물을 파놨더니 어떻게 했다고요? 아비멜렉의 종들이 와서 그 우물을 빼앗았다는 거예요. 사람이 물을 먹지 않고 어떻게 살 수 있어요? 가나안 땅의 물이 좋은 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물을 먹어야 살 수 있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브라함은요, 양과 소를 키우는 목축을 하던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사람도 물을 마셔야 되지만 동물도 물을 마시지 않으면 죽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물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 우물을 파놓으면 아비멜렉의 종들이 와서 그것을 빼앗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그 우물을 지킬 만한 힘이 없었느냐? 아니죠. 창세기 앞부분에 보면요, 자기 조카 롯이 전쟁 중에 붙잡혀 가게 됐을 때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길리웠던 사람들, 그러니까 용병이죠. 318명을 데리고 그 전쟁에 들어가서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조카 롯을 구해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충분히 이 우물을 지킬 수 있는 실력이 있었던 사람이죠. 그런데 그 우물을 그냥 빼앗겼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가나안 사람들과 싸우지 않았다는 거죠. 싸워봐야 아브라함은 이방인이고 그 땅의 원주민들로부터 싸우면 끊임없는 싸움을 계속해야 되니까 그래서 싸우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 일을 아비멜렉에게 말하는 거예요. 왜요? 아비멜렉이 찾아와서 우리 좀 너그럽게 봐줘 이렇게 얘기하니까, 야, 너희들이 내가 우물을 파두면 와서 다 뺏어갔는데 지금 나한테 그런 말 하는 게 맞아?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아비멜렉이 뭐라고 그러죠? 26절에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정말 몰랐을까요? 자기의 종들이 와서 우물 얼마나 중요한데 이것을 빼앗았는데 아비멜렉이 지금 나 몰랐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쨌든 몰랐다 치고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핑계를 대는 거죠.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28절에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말로 하면 안 되는 거죠. 당시에 계약을 하는 그 관계를 가지고, 그러니까 제사를 드릴 때에 번제물을 제사를 드릴 때 소나 양이나 반을 잘라가지고 양쪽에 놓고 그 사이를 지나가는 계약 관계가 있었거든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 계약을 깨면 내가 깨든지 네가 깨든지 깨는 그 사람은 이와 같이 될 거다. 그러니까 계약을 깨면 안 된다. 이런 거죠. 그런 한 종류로 아브라함이 말로만 하지 말고 내가 암양 새끼 일곱을 줄 테니까 이걸로 계약을 맺자. 이걸로 계약을 맺어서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내가 우물을 파면 이제 다시는 빼앗아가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을 하는 거죠. 어쨌든 이런 모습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지금 가나안 사람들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데 그 평가의 내용이 뭐라고요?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브라함의 삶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부자이기도 하지만 물론 집에서 길리온 용병도 있고 함부로 아브라함을 건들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원주민들이 찾아와서 아브라함에 대한 평가를 내렸는데 그 평가가 뭐라고요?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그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을까요? 나와 하나님은 함께 하셔 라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믿을까요? 우리가 이 시대에 밖에 나가서 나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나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물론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알겠죠. 그러면 정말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의 삶을 보면 알죠. 우리도 세상 살다 보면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이 말을 아무리 좋게 해도 아무리 아름답게 하더라도 그 사람의 삶이 아름답지 못하고 그 말대로 행하지 않으면 우리 뭐라고 얘기해요?
거짓말한다 이거죠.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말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거죠. 너나 잘 믿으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을 가나안 사람들이 어떻게 알았느냐? 창세기 15장 6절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75세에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난 것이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따라갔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고향을 떠났던 아브라함은 죽을 때까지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의 삶이 평탄했느냐? 그렇지 않았죠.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또 가나안 땅에 살면서 이 권력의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었죠. 그럴 때 사람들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고향에 가서 내가 잠시 피했다가 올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아브라함은 삶의 현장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음으로 삶을 살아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가나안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와서 하는 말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 것을 우리가 본다는 거죠. 그런데 이 말을 언제쯤 들었을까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나서 언제쯤 아비멜렉과 군대 장관 비골이 찾아와서 이 말을 했을까요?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 창세기 22장에 그 일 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사랑하는 내 독자를 번제로 바치라는 말씀을 하시죠. 그때가 언제쯤이죠? 아브라함 나이가 115세에서 아마 120세 정도 되지 않았을까? 추정을 하죠. 그러면 아브라함이 75세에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왔으니까 그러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입니까? 대략 한 40년에서 50년 사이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1년, 2년 살다가 이 이야기를 들은 게 아니에요. 사람들도 계속 눈여겨보는 거예요. 저게 진짠가 아닌가. 하나님이 저 사람과 함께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몇 년 동안 봤다고요? 거의 약 50년 동안 지켜보고 난 이후에야 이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하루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하루 이틀 산다고 해서 이 평가를 들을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한 번은 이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은 하루아침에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평생을 예수 믿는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가야만 이 말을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이 말을 평생 아마 딱 한 번 들었던 것 같아요. 이 말을 이삭도 동일하게 듣게 되는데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이 말은 꼭 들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사도행전 11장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이 앞에 말씀에 보면 스데반이 순교하고 난 이후에 흩어진 사람들이 안디옥에 가서 유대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하다가 헬라인에게도 말씀을 전하게 됐거든요. 그랬는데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게 되니까 예루살렘에 이 소식을 전하고 바나바가 지금 안디옥에 오게 됐다는 거죠. 23절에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말이 처음 여기 등장하는데요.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게 무슨 말이죠? 바나바와 바울이 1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집중하니까 그 말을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사는 모습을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이 보고 뭐라고 말했다고요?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조롱하는 말이 아니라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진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에 앞서서 뭐가 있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가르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니까 세상 사람들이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정말 진짜야 라고 말을 해줬다는 거죠. 하루아침에 되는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가르쳤다고 하는 이 내용은 성경 전체를 우리가 배우면 된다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 중에 일부분만 좀 말씀을 보면은요, 에베소서 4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빌립보서에 보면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같은 말이거든요. 부르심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은 무엇이냐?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물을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도대체 무슨 선물을 주셨을까요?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주신 선물이 뭐예요? 사도, 선지자, 복음을 전하는 자, 목사, 교사. 즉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을 선물로 주셨다는 거예요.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말씀을 가르치는 거죠. 그 말씀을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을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간사한 유혹에 빠지는 사람, 교훈과 풍조에 밀려 요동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교회 안에. 그래서 어떤 사람이 필요하다고요? 예수님이 주신 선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교회에 있어서 그 말씀을 가르칠 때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를 수 있고, 그럴 때에 우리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린아이 같이 속임수에 빠져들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거짓 복음에 우리가 빠져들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15절 말씀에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까지 자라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 생활에서 행해야 된다는 거죠. 16절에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왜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게 되니까 이렇게 생활하지 말라는 거죠. 18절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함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작이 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예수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제 역할을 감당하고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생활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음으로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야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세상 사람들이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야. 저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야. 물론 비꼬는 말로 예수쟁이라고 말을 하기도 하지만 그 말은 어떻게 보면 저 사람들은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야 라고 하는 말과 같은 말인 거죠.
물론 세상 사람들은 비꼬는 말이지만 내가 예수쟁이라는 말을 듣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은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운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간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로마서 말씀을 보면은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왜 쓰게 됐는지에 대해서 1장에서 또 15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1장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죠? 내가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기 원한다 라고 하면서 1장 15절 후반부에 가면은요, 내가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15장에 가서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 은혜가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 복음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너희가 견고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설명하는 그 모든 내용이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복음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요, 제대로 대답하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복음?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거야. 이 정도만 얘기하지 복음의 그 내용이 얼마나 풍성한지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를 읽어야 하고 로마서를 공부해야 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었지만 로마에 갈 수가 없는 상황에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내가 로마에 갈 수 없으니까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러면 편지라도 써서 복음이 무엇인지 좀 먼저 소개해 줘야겠다. 그래서 로마서를 쓰게 됐죠. 그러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에게 아마 로마서가 남아있지 않았겠죠. 로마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줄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제대로 알고 또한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알 때에 제대로 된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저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야 라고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고, 오늘 아브라함이 들었던 말처럼 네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꾸준하게 살 때에 누구든지 우리를 만나면 당신은 예수의 향기가 난다고, 당신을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를 우리가 알겠다고, 그럴 때에 우리에게 소망이 무엇인지를 묻게 된다고 베드로전서에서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쉬운 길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완벽하게 그러면 살아갈 수 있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작정도 했지만 여러 차례 아브라함이 넘어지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다시 한번 일어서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할 때 넘어질 때 있죠. 우리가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로 다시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면 된다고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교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아는 것처럼, 하지만 그 누구도 완벽한 사람이 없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러니 우리가 넘어질 때 하나님, 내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다시 말씀 가운데 나가게 되면 또 다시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내가 말씀을 듣겠습니다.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다시 일어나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내가 당신을 보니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라고 하는 그 말을 우리 모두가 듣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말씀 가운데 깨어 있도록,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현장에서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를 아는 사람들이 당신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당신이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한다고 하는 그 말을 들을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날마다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셔서 성령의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맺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현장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 우리만 알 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한 가르치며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발견하게 하시고 알아가게 하셔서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셔서 우리의 믿음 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의 삶도 하나님 주관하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셔서 우리보다 더 갑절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몸이 연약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지켜주시고 강건하여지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치료의 과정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